안녕하세요. 황암등대입니다. 신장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신장은 우리 몸에서 체내 항상성을 유지하는 기관으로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기 때문에 음식물 섭취와 신장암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신장은 수분 및 전해질 균형, 산알칼리성 유지 및 호르몬과 비타민 분비를 담당하여 다른 장기의 기능을 돕는 데도 관여하는 장기입니다. 신장암 환자가 주로 받게 되는 항암치료, 적외선 치료 및 기타 치료는 우리의 신체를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식단으로 올바른 영양소를 섭취해 치료를 받는 데 있어서 연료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항암 치료로 인해 환자들의 입맛 혹은 맛을 느끼는 방식이 바뀌게 되어 기존에 잘 섭취하던 식단도 거부하거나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찾게 되는 사례도 실제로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전통적인 식문화는 달고 짜고 매운맛을 강조하는 등 자극적인 맛이 대표적이기 때문에 신장의 기능이 나빠지고 나서 기존에 유지하던 한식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되면 신장암 환자들이 회복하는데 또 다른 장애가 됩니다. 과일 및 야채는 높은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매일 여러 가지 종류의 채소 및 과일 드시길 권장합니다. 통곡물로 만든 빵 혹은 면류, 야생벼, 오트밀, 현미는 섬유질, 철분, 비타민 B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입니다. 단, 일부 통곡물은 인과 칼륨이 일반 곡물보다 높기 때문에 신장이 많이 손상된 경우 인과 칼륨은 신장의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정기적으로 바르게 섭취하기 위해 의사와 상의하여 본인의 신장 상태에 따른 적절한 일일 섭취량을 알고 통곡물을 드시길 바랍니다. 단백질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특히나 근육량을 유지하기 어려운 신장암 환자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심각한 신장 손상이 있는 환자 혹은 한쪽 신장을 떼어낸 환자는 의사와 상의한 후 신장이 단백질의 부산물인 요소를 조절할 수 있는 수준의 단백질을 섭취할 것을 권합니다. 원래 해조류는 무기질이 풍부하고 오래전부터 면역력이 떨어진 환자에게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특히 톳, 미역귀, 실말 등 갈색의 갈조류에서 추출되는 후코이단이란 성분은 암세포 자살 유도 성분과 신생혈관 억제 작용 등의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 칭다오 연구팀의 보고에 의하면 항암제로 많이 사용되는 시클로포스파미드의 부작용을 완화할 수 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시클로포스파미드는 항암치료 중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는데 후코이단을 통해 부작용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약해진 신장으로 인해 섭취하는 음식으로 신장과 관련된 합병증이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아래에 제시된 식품을 섭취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금은 신체 내 수분을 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식단에서 소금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면 고혈압의 원인이 되며 이는 신장의 기능을 더욱 악화하게 됩니다. 또한 몸에 좋다고 알려진 암염, 죽염, 천일염 등은 체내 염도의 기존 소금과 똑같은 작용을 하므로 일반 소금과 마찬가지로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 이는 체내에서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하지만 신장암 환자에게 인이 혈류에 너무 많이 쌓이면 가려움 혹은 관절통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보이는 환자들은 씨앗류, 콩류, 견과류, 겨가 들어간 시리얼 섭취량을 줄이시길 권합니다. 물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신장암 환자에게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은 원활하게 배뇨하려고 노력하지만 기능이 약화된 신장은 수분 섭취량이 너무 많은 경우 필요 이상의 수분을 체내에 유지하게 됩니다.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는 것은 중요하지만 중요 배설기관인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물을 얼마나 마시고 배뇨하는지 스스로 모니터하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한국인의 식습관을 살펴보면 신장에 좋지 않은 식습관이 많이 드러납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에 소금 오 그램 섭취를 권장하고 있지만 한국질병관리본부 건강영양조사의 결과 우리나라의 나트륨 섭취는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에 해당합니다. 마찬가지로 혈류 당분에 영향을 주게 되는 설탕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하루 당류 섭취량 이십오 그램의 거의 세 배인 육십이 그램이라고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한국인의 일반적인 식습관은 신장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없는 신장암 환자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줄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고나트륨, 고당분, 가공육, 인스턴트 음식 등은 신장에 쉽게 무리가 갈 수 있는 음식 종류입니다. 이런 음식을 섭취할 때는 적게 먹거나 신장에 무리가 덜 가는 쪽으로 섭취하길 권장합니다. 식품을 구매하기 전 포장에 적혀있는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주스 한 통을 사더라도 여러 병을 비교해 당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를 수 있습니다. 또한 반조리 식품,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식품의 성분표를 확인해보면 우리가 흔히 필요한 양의 염분보다 훨씬 더 많은 염분이 포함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고 있다면 비타민 혹은 미네랄이 포함된 건강보조식품을 섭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영양소가 불균형한 식단 혹은 그런 식단을 스스로 준비하는 것에 자신이 없는 경우 건강보조식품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물질들은 몸에 많더라도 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빠져나갑니다. 또한 나이가 많은 환자일수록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고 뼈 건강을 위해 비타민 D와 햇빛의 합성이 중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신체의 장기에서 좋은 박테리아가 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며 이 박테리아는 식사 후 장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이런 제품에는 기본적으로 비타민 및 미네랄 보충제가 들어가 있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 신장암 환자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좋은 식품을 소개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와 효능의 출처를 원하시면 항암등대 사이트 또는 댓글의 링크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